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토컨테이너에서 매니저를 맡고 있는 윤만근이라고 합니다. 두 딸을 키우고 있는 한 가정의 아빠입니다.
혹시 간단하게 하루 일과에 대해서 알 수 있을까요?
하루 일과는 출근으로 시작해서 퇴근이 없는 <laughs> 하루 일과는 이제 스케줄에 따라 움직이죠. 저희는 100% 예약제이기 때문에 미리 이제 스케줄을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날에 이제 스케줄도 준비하고 또 그 다음날에 작업이 진행되는 스케줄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자랑할 만한 경력이나
자랑할 만한 경력은 옛날에 처음에 배웠을 때 엄청 많은 물량을 한 적은 있어요. 하루에 많으면 60대 정도 작업을 했고요. 주로 렌터카에 나가는 차량들이라 그렇게 작업을 했었습니다.
10대면 돈 엄청 벌.
돈은 제가 버는 게 아니고 사장님이 버는 거죠.
요즘 일할 때 들었던 칭찬.
저한테만 해주신 건 아니고 작업이 너무 잘 나와서 너무 좋았다. 역시 오토컨테이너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가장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금 5년 차라고 하시는데 혹시 지금 이제 틴팅을 시작하려고 하는 꿈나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자동차가 좋아서 이쪽 업계에 들어왔는데 좋아서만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취미는 취미로만 하다 보면 이제 힘든 일이 많을 텐데 그냥 꾸준히 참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차 한 대를 다 끝낼 수 있는 정도의 시공 능력이 될 거예요.
보통 차 한 대 하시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세요?
오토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차량 한 대 시공을 할 때 엄청 꼼꼼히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통 반나절 이상은 걸린다고 보셔야 됩니다.
틴팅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무엇일까요?
틴팅은 자신과의 타협? 자신과 타협을 봐서 먼지가 들어갔어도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자신과 타협을 해서 먼지가 있는데도 다시 뜯고 정말 제대로 시공이 나올 때까지 계속 작업을, 타협이죠.
약간 인생 같은 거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혹시 회사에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바라는 점.
바라는 점은 뭐 지금 이미 너무 잘 되고 있고 잘 분위기도 너무 좋기 때문에 더 앞으로 더 성장해 가는 거죠.
지금 같이 있는 모든 인원들과 함께 더 크게 다 같이 오토컨테이너가 커지는 것처럼 모두 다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향후 계획이 5년 뒤에 있으신가요?
5년 뒤에는 오토컨테이너의 단독 건물을 하나 사고 싶네요.
오토컨테이너에서 내가 이거는 제일 잘한다고 하는.
제가 제일 잘한다는 거는 잘 모르겠고 저희 실장님들 모두 다 잘하기 때문에 저는 다 전체적으로 잘합니다.
혹시 근래에 들었던 최고의 칭찬이?
항상 칭찬은 대부분 오토컨테이너에서 한번 시공 받았던 고객님은 다시 재방문이 엄청 많으세요. 차량을 6대 사셨는데 6번을 오셨어요. 시공을 만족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고객님.
삶의 행복의 요소가 있을까요?
요즘 빠져있는 삶의 행복은 오토컨테이너에 빠져 있습니다. 일단 출근을 하면은 퇴근이 없죠. 가족보다도 더 많이 보는 저희 대표님입니다.
나는 틴팅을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저는 틴팅을 위해 제 몸에 물도 쏴봤습니다. 먼지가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머리도 짧게 잘라봤어요. 먼지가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오토컨테이너에 오시는 고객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인사말이 있을까요?
물론 다른 데 가면은 훨씬 저희보다 금액이 싼 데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 쪽에 찾아주시는 이유는 그만큼 저희를 믿고 또 작업을 꼼꼼하게 신경 써서 해주신다는 거를 믿고 오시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믿어주신 것처럼 항상 더 꼼꼼하고 한 번 더 확인하고 검수해서 절대 하자가 없게 출고하는 게 저희의 목표고, 또 이렇게 또 찾아주신 만큼 저희는 또 거기에 대한 작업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공업체 오토컨테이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대표님한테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저 좀 안 괴롭혔으면 좋겠습니다.